사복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 서울시립 은평노인 종합복지관입니다.
은평노인종합복지관이 올해 25번째 생일을 맞이하여 어르신들과 뜻깊게 보내고자 개관기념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복지관 운영법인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 지원으로 정성 가득한 점심 식사를 어르신들께 대접해드렸습니다.
오늘 복지관 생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어요.
다 함께 모여 생일날 빠질 수 없는 이쁜 케이크를 준비하여 케이크 커팅식도 진행하였습니다. 이어 진사뮤직봉사단 문화공연은 진사뮤직봉사단 윤만호님의 진행으로 어르신들과 함께 즐거운 문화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개관기념 행사를 위해 은평치과의원, 진사뮤직봉사단, 한전 MCS 서대문 은평지점 후원으로 어르신들 모두 즐거운 생일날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어르신과 함께 걷겠습니다.
활기찬 100세를 위해 누구나 가고 싶은 복지관 사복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 서울시립은평노인종합복지관이었습니다.